와, 진짜. 와, 짱 신기하다.
자, 여러분 구독, 추천 부탁드릴게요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어, 저랑 같이 할 여러분들 모델입니다. 자, 모델인데, 자, 간략하게, 자, 제 본, 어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군대에서 이제 갓 전역해서 이 주 됐습니다.
네. 아, 이 주 됐어요?
네, 이 주 됐습니다.
아, 여러분 전역한 지 이 주 됐는데, 자, 어떻게 근데 저랑 함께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?
아, 네. 아, 유튜브 싸지방에서 많이 봤는데, 네.
하지마. 아, 네.
준쌤 거 많이 보면서 구독하는데, 네, 네.
어, 저도 또 구독도 하셨고, 음,
근데 안 그래도 머리 고민이 좀 많아가지고, 이제 찾아왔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진짜 전역한 지 이 주 됐대요. 이 주 됐는데, 자, 헤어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랑 함께 했는데, 자, 본인이 이렇게 지금 헤어에 대한 고민이 어떤 게 있어요? 나 이런 게 좀 고민이다라는 거.
일단 옆머리가 많이 떠요.
옆머리가?
옆머리가 많이 뜨고, 윗머리는 또 눌러요.
네.
눌려져 있어서.
윗머리를, 아, 윗머리 볼륨이 없다고?
네, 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머리를 만져야 될지 모르겠어서.
<laughs> 자, 펴-, 아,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, 자, 볼륨감이 어마어마해요. 정말로 어마어마하고, 반대로 위에는 또 볼륨감이 없어요. 하다 보니까는 막 머리 자랄 때 이렇게 자라는 머리 있잖아요. 자, 그 머리인데, 자, 오늘 하고 싶은 스타일 있어요? 나 이런 머리 해보고 싶다 이런 거.
어, 앞머리를 까도 되고, 근데 저는 다 선호합니다.
네. <laughs> 밀어도 돼요 그러면?
미안합니다.
<laughs> 아니, 뭐 미, 밀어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, 자, 근데 아직까지 좀 군대 말투가 좀 남아있네요. <laughs> 군대 좀 이런 게, 여러분 이 주 됐대요, 이 주.
네네, 아직. 네. 네.
자, 그러면은 오늘 그렇게 할게요. 자, 이마를 전체적으로 다 까는 거는 조금 이제 부담감이 있어요.
네.
그렇다 보니까는 이마를 다 까지 않은 선에서 살짝만 올려서 전체적으로 조금, 어, 편한 스타일 <laughs> 만들도록 할게요.
네.
자, 이 머리에서 정말 이제 스타일 있고, 또 말 그대로 좀 이제 머리를 편하게, 어, 이렇게 관리할 수 있고, 어, 편하게 기를 수 있게 저 준쌤만의 특별한, 자, 로스펌.
네.
자, 여러분 이 로스펌으로 저 준쌤이 멋지게 한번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자, 그럼 앞머리는 일부러 이렇게 일자로 자른 거예요?
아예 부대에서 후임이 잘라줘가지고.
응. <laughs> 부대에서 후임이.
네.
<laughs>
이 파마 지속력 얼마나 돼요?
이 파마는, 어, 보통 지속력이 한 사 개월 정도 넉넉히 가요.
와.
어. <laughs> 잠깐만, 너무 이거 너무 그런 수동적인 그런 놀라움 아니에요 지금?
아, 그런가요?
<laughs> 여러분 이제 제 유튜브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이 지금 하는 로스펌은요, 자, 일반적인 로드로 하는 그런 파마가 아니에요. 자, 여러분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은 잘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여러분 실핀, 이거 실핀이거든요. 자, 이게 실핀을 이용해 가지고 정말 말 그대로 모류를 잡아가지고 돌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, 어, 조금 일반 파마에 비해서 좀 파마 방법이 완전히 다르고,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, 제일 중요한 거? 중요한 거라기보다 좀 장점은 정말 얇은 모발 있죠. 여러분 얇은 모발은 파마가 안 나와요. 그렇지만 이 좀 로스펌으로 하면 파마 완전 잘 나오거든요. 또 만지기도 쉬워요. 제가 좀 어느 정도 하고 여러분 이따가 좀 애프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전역하고 저도 한 두 달간은 이게 여섯 시에 눈 떠졌거든요.
네.
자, 본인은 어때요? 전역한 지 이제 이 주 됐는데 새벽에 눈 떠져요?
본능적으로 그냥 갑자기 그냥 일어나 버려요, 그냥.
어, 떠져요?
아예.
<laughs> 위에 살짝만 보여주세요. 지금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좀, 어, 로스펌으로 어느 정도 완성은 된 건데, 자, 이제 저 앞에 한번 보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 보이시죠? 지금 이거 제가 장난쳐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 파마가 이래요. 자, 여러분 이만큼 어마어마하게 떠요, 옆머리가. 전 보이시죠? 옆머리 뜨는 거. 어, 해서 자, 이렇게 뜨는 것도 있죠. 자, 이 뜨는 거는 또 다운펌으로 또 볼륨을 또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다운펌까지 다 끝났거든요. 자, 이대로 열 처리하고 조금만 기다리실게요. 자, 이제 손질 방법은 완전 간단해요. 자, 이거는 그냥 고개 숙여서 위에서 아래로 막 풀어서 말리면 끝이에요.
오.
자, 이제 보시면은 진짜 말 그대로 말리기만 한 모습이에요. 딱 보시면 딱 이 모습이거든요. 자, 가까이 가서 컬감 살짝만 밑으로 보여줄까요? 음. 자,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지금 이제 말 그대로 위에는 로스펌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옆에는 아까 볼륨 이만한 거 보셨죠? 그거 이제 다운펌을 한 거거든요. 자, 어때요?
어, 오, 진짜 많이 눌렀어요. 오, 진짜.
<laughs>
와, 짱 신기하다.
정말 신기한 거 맞아요?
아, 네, 우와. 어떻게 눌렀지?
<laughs> 자, 여러분 이거 이거거든요. 자, 이제 본인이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여기가 엄청 떴잖아요. 근데 여기를 이제 다운펌으로 잡긴 한 건데, 자, 이거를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다운펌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무작정 누르는 것만이 다운펌이 아니에요.
네네. 네.
왜냐면은 진짜 그 사람 모류랑 그 다음에 모질이랑 그 다음에 모량 그 다음에 두상 모양까지 생각해서 다운펌을 해줘야 돼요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는 미친듯이 백 퍼센트 다 안 눌렀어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눌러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가 너무 딱 달라붙지 않고 어느 정도 좀 볼륨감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막 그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고인, 아, 우리, 아, 우리 친구가 말하기를 위에 볼륨이 너무 없어서 이것도 뭐, 어, 공, 이것도 좀 고민이었어요 라고 말을 했는데, 자, 위에 볼륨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면은, 자, 이게 다 위에 볼륨감이에요. 자, 보일지 모르겠는데, 자, 우리 가까이 가서 살짝 보여줄까요?
네네네.
자, 자, 보시면은 여러분들 볼륨감 보이시죠?
<laughs>
자, 이게 볼륨감이에요. 자, 위에 볼륨 엄청 많아요. 관리 방법 필요 없어요. 그냥 <laughs> 막 말리면 끝나요.
네.
뭐 정말 아무것도 할 거 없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말리면 끝.
네.
자, 이거예요.
네.
<laughs> 자, 오늘 어떻게 오늘 저랑 이렇게 한번 <laughs> 변신 아닌 변신을 해봤는데 어때요? 소감이 좀 어때요? 지금 이 딱 바뀐 스타일 보니까.
일단 고민이 해결됐어요. 너무 좋아서.
음.
아, 진짜 많이 바뀌어가지고. 아, 와, 제가 이렇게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처음 느꼈습니다.
그렇죠, 여러분들 보시죠.
와, 와.
남자는요 진짜 머리빨이에요. <laughs> 정말로. 자, 지금 스타일 하나 지금 여러분들 before 나가죠? 자, 이게 before거든요. 제 before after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오늘도 제 좀 변신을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이 로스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, 자, 이거 지속력은요 한 사 개월 정도 가요. 사 개월 정도 가고 손질 방법이요 전혀 필요 없어요.
네.
그냥 어차피 모류를 다 잡아서 돌린 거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말리고 훅 털면 끝.
네.
예, 따로 뭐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드라이를 해야 되고 뭐 왁스를 발라야 되고, 지금 왁스 아무것도 안 바른 거예요. 그래도 이 정도의 볼륨감, 이 정도의 스타일링 충분히 유지돼요. 저 준쌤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제가 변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준쌤이었고요. 자, 여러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손 흔들어 주시면 돼요.
아, 네. <laughs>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